그래프가 지나는 4분면을 모두 구하시오. By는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c, y는 마이너스 b분의 ax 마이너스 b분의 c. 자, 요 기울기를 볼게요. 부호가 똑같죠? 요 기울기의 부호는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입니다. Y절편의 부호는 B와 C의 부호도 똑같죠? 양수죠? 요 BC는 양수인데 여기 또 마이너스가 있었으니까 전체적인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겠습니다. 뿔뿔마, 뿔뿔마. 그래서 Y절편 음수를 찍고요. Y절편을 찍고 음수니까 내려가는 거죠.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죠. 그래서 지나는 4분면은 2, 3, 4를 지나네요. 1만 안 지나네요. 자, 제 2, 3, 4분면을 지나겠습니다. 4분면.